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입니다. 이방인들에게 열린 믿음의 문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구브로 섬에서 성공적인 선교 사역을 마치고 비시디아 안디옥의 여러 회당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영생 얻기로 준비하셨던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목격하게 되죠. 당시 회당은 유대인들의 집결지로 보시면 됩니다. 외국에서 한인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더라도 교회를 중심으로 생활하는 경우가 많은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지만 회당에서의 전도로 인해 유대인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됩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 바울과 바나바는 본격적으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환점이 마련됩니다. 이리하여 바울과 바나바가 도착한 곳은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입니다. 당시 선교팀의 선교 전략은 회당 중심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 중심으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율법의 전문가인 선교팀은 그것을 접촉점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 지역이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도 쉽게 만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과 바나바가 예상했듯이 이곳에서도 복음 전파에 많은 열매가 나타났습니다. 1절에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초대 교회에 회심한 무리가 몰려왔듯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이한 점은 유대뿐만 아니라 헬라의 무리입니다. 헬라인, 즉 이방인들이 복음을 빠르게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물론 여기서도 정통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했죠. 바울과 바나바는 이들의 박해를 피해 다음 지역인 루스드라로 이동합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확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이방인들도 구원의 반열에 들게 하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처음엔 유대인들의 박해 때문에 영적 기득권 의식이 없는 이방인들에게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 일을 계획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꿩 대신 닭이 아니라 하나님은 처음부터 모든 사람을 꿩으로 구원의 자리에 초청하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처음 만난 사람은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장애로 인해 걸어본 경험이 없었다고 합니다. 바울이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자 그는 바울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었습니다. 그런 그를 바울이 주목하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은사이죠. 특별한 은사이지만 바울이 그 사람을 주목했다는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성전 미문 앞에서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자를 일으켰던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그때의 기록은 이러합니다. 사도행전 3장 4절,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주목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은 영적인 시각을 갖고 있다는 공통점을 보게 됩니다. 이방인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할 때의 말씀입니다. 고넬료의 집에 다녀온 베드로가 교회에 보고를 이렇게 합니다. 고넬료가 자기에게 했던 말이라고 말입니다. 11장 14절, 그가 베드로를 말하죠. 너와 네 온 집이, 고넬료의 집을 말하죠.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했더니 성령께서 강림하시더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고넬료의 영적인 눈입니다. 그는 베드로가 자신과 자신의 집안을 구원하여 줄 말씀을 베드로가 전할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아직 성령님을 경험하지 못했던 고넬료의 영적인 시각이 이 정도였다는 겁니다. 믿음 생활에 진보를 이루기 위해선 영적인 시각이 필요합니다. 거기서 영적인 분별력도 나옵니다. 확신 있는 믿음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한 번도 일어선 경험이 없는 그 사람을 향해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던 그 사람은 그 말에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는 정상인처럼 우뚝 일어서게 되었고 걷기까지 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런 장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간증을 들은 적은 있습니다. 그리고 선교 현장에서는 이런 일들이 지금도 종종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시곤 하십니다. 이런 신유의 역사가 복음의 본질은 아니지만 복음의 도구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루스드라에서도 그러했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행하는 기적을 목격하면서 마치 바울이 신이라도 된 듯 섬기려 했습니다. 헬라 신화의 최고의 신 제우스가 바나바요, 제우스의 대병과 헤르메스는 바울이라고 말입니다. 마치 신들이 환생한 것과 같다고 생각했죠. 그러자 바울과 바나바는 힘써 말했습니다. 15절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함이라. 복음의 핵심을 전달했습니다. 행여 표적으로 인해 복음이 방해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은 시기와 질투심에 불타서 돌로 바울과 바나바를 치려고 했습니다. 급히 이들을 피해 루스드라에 와서 이적과 복음을 전하고 있죠. 그런데 이를 갈고 있던 유대인들이 루스드라까지 와서 결국 바울에게 돌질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죽일 때도 온갖 불법을 자행했듯이 바울의 선교팀에도 그러했습니다. 예방할 겨를도 없이 기습을 당했던 바울은 돌에 맞아 실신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바울이 죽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를 성 밖에 내치고 말죠. 바울의 일행들은 바울이 죽은 것 같아서 염려하며 몰려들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실신했던 바울을 깨워주십니다. 죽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살아났으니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이후 바울의 일행은 더베라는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성경은 바울의 개인사를 생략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부분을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유대인들이 착각을 할 정도로 많은 돌에 맞았다면 바울의 몰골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혹시라도 사역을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들지는 않았을까요? 사역에 대한 보상은커녕 생명의 위협까지 받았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미 복음을 위해 자기 인생의 방향을 결정했던 바울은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다음 사역지로 옮겼고 그 후 또다시 생명의 위협을 받았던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을 거쳐 출발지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났던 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22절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어떤 위협이 있더라도 복음을 놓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복음의 확신에 대한 생각을 굳게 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핍박 속에서도 강해졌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지 않겠습니까? 이후 바울은 자신을 통해 일어났던 복음의 역사에 대한 선교 보고를 합니다. 보고의 핵심은 이방인들에게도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았다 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보고의 핵심은 이방인들에게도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았다 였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받고 정확하게 알렸습니다. 우리 믿음도 그러해야 합니다. 복음의 본질에 확실하고 그것을 위해 어떤 어려움도 견뎌내는 것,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그런 삶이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